네, 반갑습니다. 주일 새벽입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5장, 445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445장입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68편 말씀입니다. 시편 68편 구약성경 849페이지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 밀이 녹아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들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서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라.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셀라. 땅이 진동하여 하나님 앞에서 떨어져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여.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곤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주의 회중을 그 가운데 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가난한 자를 위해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네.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 여러 너희가 양 우리에 누울 때에는 그 날개를 은으로 입히고 그 깃을 황금으로 입힌 비둘기 같도다. 전능하신 이가 왕들을 그 중에서 흩으실 때 살몬의 눈이 날림 같다. 바산의 산은 하나님의 산이미요 바산의 산은 높은 산이로다. 너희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여호와께서 이 산에 영원히 계시리라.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셔서 사로잡은 자들을 취하시 선물들을 사람들에게 받으시며 반역자들로부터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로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셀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로 말미암거니와 그의 원수들의 머리 곧 죄를 짓고 다니는 자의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뜨리시로다. 다들 깊은 곳에서 도로 나오게 내가 그들을 심히 치고 그들의 피에 내 발을 잠그게 하며 내 집의 개의 혀로 내 원수들에게서 제 분깃을 얻게 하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이여, 그들이 주께서 행차하심을 보아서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 성소로 행차하시는 것이라. 소고치는 처녀들 중에서 노래 부르는 자들은 앞서고 악기를 연주하는 자들은 뒤따르나이다. 하나님 너희 나온 너희 대중에 하나님 곧 주를 송축할지어다. 거기에는 그들을 주관하는 작은 베냐민과 유다의 고관과 그들의 무리와 스불론의 고관과 납달리의 고관이 있도다. 내 하나님이 너의 힘을 명령하셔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것을 견고하게 하소서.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하여 왕들이 주께 예물을 드리리이다. 갈밭의 들짐승과 수수의 무리와 만민의 송아지를 꾸짖으시고 은조각을 발 아래 밟으소서. 그가 전쟁을 즐기는 백성을 흩으셔도 고관들은 애굽에서 나오고 구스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 손을 신속히 들리로다. 땅의 왕국들아, 하나님께 노래하고 주께 찬송할지어다. 셀. 옛적 하늘들의 하늘을 타신 자에게 찬송하라. 주께서 그 소리를 내시니 웅장한 소리로다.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그의 위엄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의 능력이 구름 속에 있도다. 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아멘. 오늘 이 시편은 다윗 왕이 <clears throat> 자기의 다윗성을 짓고 난 후에 하나님의 그 법궤를 메고 오는 바로 그러한 장면을 연상시키는 시편이라고 해서 많은 신학자들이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그 다윗성으로 모시고 올 때 앞장서서 찬양하고 춤추었던 바로 그때 지었던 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시각으로 보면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그 다윗성에 들어오시는 그 장면이 연상이 되고 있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하나님의 그 성호와 영광을 찬양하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법궤를 어떻게 맞이해야 되는지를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지요. 오늘 말씀에 보면 먼저 하나님의 일어나셔서 행하시는 그 행하심 앞에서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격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일어나시고 행하심을 믿음으로 우리가 따라 나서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그 백성들을 위해서 일하시고 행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눈에 잘 보이지 않고 잘 느껴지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언제나 신뢰하는 믿음으로 세움받아야 되겠다 싶습니다. 오늘 특별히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행하시느냐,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원수들을 소멸하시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을 대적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소멸하시고 그들을 위해 세우시는 하나님이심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이 장면이 바로 이 출애굽의 장면입니다. 여러분 출애굽을 잘 아시죠? 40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학대하고 또 노예로 삼아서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했었던 그 원수들, 그 대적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위하여 일하실 때에 그들을 다시는 일어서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완전히 무너뜨리시는 것을 봅니다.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이끄시면서 하나님이 앞장서서 행하시는 것을 연상시키는 표현들을 쭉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 앞에 서셔서 우리를 대적하는 모든 것들, 거친 것들, 막아서는 것들을 제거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로 평탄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고 신뢰하고 우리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믿음으로 걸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먹이시고 살리시고 또한 친히 입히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고 또 누울 때에 그 날개로 입히시고 또 하나님의 그 평강으로 그들을 양육하셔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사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공급해 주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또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또한 감사하는 그러한 믿음이 되어야 하겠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19절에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로 말미암았거니와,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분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스스로 죄를 이길 수가 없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짐을 대신 지어 주심으로 우리의 구원의 기쁨을 또한 감격을 누리게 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어 주셔서 우리의 죄짐을 대신 짊어지도록 하셨지요. 십자가의 그 은혜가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서 힘을 다하여서 우리의 목숨을 다하여서 주님을 사모하고 예배하는 그러한 믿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이렇게 총괄적으로 쭉 보면 정말 다윗의 기쁨과 감격이 넘쳐나는, 그리고 또한 그러한 기쁨 속에서 확신을 가지게 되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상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왕이지만 왕의 채통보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기쁨을 마음껏 표현하고 춤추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모습들, 오늘 우리의 예배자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우리가 성찬식을 거행을 하지요. 우리가 성찬을 통하여서 더욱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큰 은혜의 시간을 우리가 누리고 또 그 은혜 안에서 샘을 얻는 복되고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주님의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며 주님 영광 올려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귀한 말씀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기며 주님 주신 이 은혜, 이 축복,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한 일하시고 이루시는 그 귀한 역사하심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순종으로 나아가서 함께 누리고 주님의 은혜 안에 새 힘을 얻고 하나님의 거룩한 축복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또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서 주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주님 임하여 주시옵시고 하늘의 영광으로 나타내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기쁨이 가득하게 하시고 감격이 가득하게 하시고 감사가 흘러넘치는 복된 이 하루가 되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오늘은 성찬 예식을 거행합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흘리신 그 주님의 보혈과 우리를 위하여 주신 주님의 그 몸을 우리가 나누며 하나님 앞에 성찬 예식을 통하여 더욱더 그 은혜를 누리기를 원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온 성도들이 그 성찬을 통하여 그리스도와 한 몸 되어지며 하나 되어지는 깊은 경험을 누리게 하시고 그 은혜 안에서 새 힘을 얻고 참 우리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와 그리스도의 증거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질병 가운데 고통하고 있는 주의 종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주님 임하셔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질병, 모든 연약함 다 떠나가며 치유되게 하시고 강건케 하시고 새 힘을 얻고 주님 위하여 더욱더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직 주님만 높이며 오직 주님만 예배하는 복되고 귀한 주님의 날 되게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교통하시고 위로 충만 은혜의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 뜻 안에 머물며 그 뜻 안 그 뜻을 이루며 순종의 삶으로 주의 영광으로 나아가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그 가정과 자녀와 자손들 위에 그 생업과 산업과 하는 모든 일들 위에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애현교회 위에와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이 지역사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